그래도 이게 단열재를 깔기 위해서 침투성 방수, 방수제를 조금 깔았어요. 그게 좀 표면 강화제 같은 그런 걸 발라줘야지 표면에 먼지도 덜 나고 이 붙일 때 좀 편하거든요. 그래서 쭉 발라, 어제는 그걸 발라줬고 했습니다. 이 하프로가 이거 어떻게 보면 이거 제일 잘하거든요, 이런 거. 그래서 단차 없이 보시면 단차 없이 이렇게 쫙 붙였어요. 뭐 단열재를 파든지 해가지고 해야지 이게 요철 없이 이게 다 되는 거라서, 또 모서리 부분 뭐 못 튀어나오고 잘라내고 뭐하고 그런 게 시간이 오래 걸려요. 막 놓을 것 같으면 이거 뭐 벌써 다 놓고 점심 전에 집에 갔죠.
뭐 영상에서
점심 전에. 뭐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로스 없이 거의 원장으로 다 오려서 이렇게 붙였어요. 이런데도 이렇게 잘라가지고 붙이는 게 아니라 다 원장으로 구석구석 거의 크게, 하여튼 지금 요 하고 이만큼 깔았는데 요만큼 나왔어요. 요만큼 로스가. 그러니까 거의 안 나왔죠. 네, 안녕하세요. 인싸하프로TV 하프로입니다. 어, 긴 연휴를 맞이해서 하프로는 이제 연휴 초반에는 좀 현장들을 좀 나오고 있어요. 지금 여기가 중계 라이프 청구 신동아 아파트, 신동아 아파트인데요. 지금 바닥에 단열재를 깔고 있어요. 어제 바닥에 침투제 깔아, 그 발랐고, 여기는 뭐 밑에 층이 없기 때문에 솔직히 뭐 방수에 대한 걱정은 좀 훨씬 덜해요. 그래도 이게 단열재를 깔기 위해서 침투성 방수, 방수제를 조금 깔았어요. 그게 좀 표면 강화제 같은 그런 걸 발라줘야지 표면에 먼지도 덜 나고 이 붙일 때 좀 편하거든요. 그래서 쭉 발라, 어제는 그걸 발라줬고, 오늘은 하프로가 이제 와가지고 지금까지 지금 껌껌하죠? 네, 껌껌하게 밥도 안 먹고 지금 이렇게 미친 듯이 했습니다. 밥 먹으면 일, 일 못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일하고 나면 한 이 킬로그램 빠지더라고요. 이 킬로그램. 이 킬로그램 빠지는데 지금 땀도 많이 나고, 하여튼 이렇게 해서 테이프도 이렇게 딱 발라가지고 보신 것처럼 이렇게 했습니다. 이 하프로가 이거 어떻게 보면 이거 제일 잘하거든요, 이런 거. 그래서 단차 없이 보시면 단차 없이 이렇게 쫙 붙였어요. 벽에도 보면 끝까지 딱 이렇게 어떻게 오리듯이 딱 이렇게 붙여놨습니다. 우둘투둘한 부분도 다 따듬고 해가지고 이렇게 붙여놨고요. 지금 얼마큼 붙였냐면 오늘 어 그냥 막 놓는다고 이게 붙여지는 게 아니에요. 놓은 다음에 바닥에 요철 있는 부분 좀 걷던지 뭐 단열재를 파던지 해가지고 해야지 이게 요철 없이 이게 다 되는 거라서, 또 모서리 부분 뭐 못 튀어나오고 잘라내고 뭐하고 그런 게 시간이 오래 걸려요. 막 놓을 것 같으면 이거 뭐 벌써 다 놓고 점심 전에 집에 갔죠. 점심 전에. 근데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바닥에 다 기민하게 다 붙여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. 입구방 두 개는 아직 시작을 못 했고요. 지금 거실 여기 시작서부터 해가지고 이 거실 여기 다 깔았어요. 거실 다 깔고, 그리고 주방, 주방 쪽은 다 깐 건 아닌데 여기는 털 거예요. 여기 털면 털고 나서 깔 거고, 여기 주방 쪽 여기하고 이쪽 라인 한 라인 정도 깔았어요. 나머지 이쪽 반대 라인도 깔아야 되겠죠. 반대 라인도 이렇게 깔면 되고, 또 이런 거 깔 때 항상 모서리 맞춰 먹는 게 그게 일이고요. 지금 이 뭐 영상에서 뭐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로스 없이 거의 원장으로 다 오려서 이렇게 붙였어요. 이런데도 이렇게 잘라가지고 붙이는 게 아니라 다 원장으로 구석구석 거의 크게 하여튼 지금 요 하고 이만큼 깔았는데 요만큼 나왔어요. 요만큼 로스가. 그러니까 거의 안 나왔죠. 거의 여기도 보면 거의 원장으로 해서 하여튼 거의 다 써먹었다. 이렇게 이런 형식으로 예쁘게 깔렸죠. 예쁘게 깔리고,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안방 건너방. 안방 건너방도 면적이 작지 않죠. 이렇게 해서 지금 하나 둘 셋 네 장 해서 이런 형식으로 해서 예쁘게 깔았습니다. 하여튼 이 벽체도 이렇게 돌려야 되고, 벽체 돌릴 때는 또 이 도배지도 붙은 부분 다 칼로 찢어내야 되고 다 해야 돼요. 뭐 높은 부분은 상관없는데 그렇지 않은 부분은 도배지도 찢어내야 되고, 이제 제가 봤을 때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한 것 같습니다. 오십 퍼센트 정도 했고, 나머지 이제 방 두 개 하고, 그리고 이 벽 쪽에 테두리 부분들 그거 하면 거의 끝날 것 같아요. 연휴가 이렇게 기니까 뭐 여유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여유가 있고, 연휴 끝나고 나서 우르르 붙어서 해도 되는데 사람 많다고 이게 잘 되지 않거든요. 그리고 이런 것 같은 경우는 뭐 누굴 시킬지 모르겠어요, 솔직히. 뭐 그래서 어, 어제, 엊그제는 이제 목수팀장 불러가지고 했는데, 누굴 뭐 잡부들 시키면 엉망으로 깔거든요. 단차 나고 막 이렇게 이렇게 단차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난리가 납니다. 난리가. 이거 하나하나 신경 써서 깔아야 되는데, 그래서 이거 시킬 사람이 없더라고요, 제가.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 지금 하는 것들 보면 제가 항상 이렇게 지금까지 다 깔았거든요. 다 깔아서 저희 직원들도 이거 뭐 거의 깔아본 사람이 없어요, 지금까지. 저희 직원 굉장히 많은데도 깔아본 사람이 없어요. 맨날 사장이 까니까. 하여튼 바닥 기초공사는 제가 많이 이렇게 하는 것 같고, 언제까지 하지는 할 수는 없지만 좀 가르쳐야 되겠죠, 이제. 근데 이것도 다 손재주기 때문에 뭐 누가 하냐에 따라서 이게 뭐 단차 가지고, 예, 단차 줘도 되는데 그냥 했을 때 완성도, 완성도가 조금 떨어질까 봐. 물론 미장 치면 전혀 모릅니다. 하여튼 그 하프로 개인적인 생각이고, 하여튼 여기까지 지금 했고, 하프로는 이제 요 끝나고 이제 바로 집에 가지 않습니다. 또 다른 현장을 들렸다가 거기서 일을 하고 또 집에 갈 예정이라서, 하여튼 내일도 여기 나올 예정인데, 하여튼 열심히 명절 동안에 잘 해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